하쌤입니다. 토지주택공사 시험일이 곧 닥쳐오죠. 심화 문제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는데 그 대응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학생이 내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에 이와 같은 질문을 올렸습니다. 확대를 했습니다. 석유공처럼 경영학적 지식이 나오는지, 이거 틀렸습니다. 두 번째, PSAT형으로 주어진 자료를 보고 해석하는 건지, 이건 나오겠죠. 세 번째, 그 기업의 비전 및 사업 자체를 공부해야 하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는 토지주택공사 보도자료는 보는 건 좋은데 그 자체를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즉 암기형으로 그 내용을 외워서는 아무런 쓸데가 없습니다. 자, 토지주택공사 직무 관련 직업기초능력 심화 이 문제를 출제한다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자꾸만 엉뚱한 방향으로 잡고 있죠. 특히 암기 쪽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암기 형태의 학습 공부는 해봤자 아무런 쓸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토지주택공사 홈페이지 가서 보도자료나 보는 게 낫습니다. 어떤 문제가 출제되냐면 대개 이와 같은 내용들입니다. 자, BCG 매트릭스, Five Force 모델, SWOT 분석 이와 같은 것들이 출제된다 볼 수 있는데 회사 실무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내 책에 문제 해결에서 다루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경영학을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NCS 문제, 출제, 구성의 연계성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합니다. 자, NCS는 10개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서로가 단절되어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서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특히 문제 해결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합니다. 금보 같은 경우는 2016년도까지 단순하게 문제 해결이 아니라 종합 문제 해결 이렇게 명칭을 붙였던 거죠. 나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의사소통과 수리를 뺀 나머지 7개 영역을 전체 문제 해결의 덩어리로 보는 겁니다. 조직 이해, 자원관리, 대인관계 이와 같은 각 영역을 문제 해결 관점에서 보자는 거죠. 이게 맞습니다. 실제 금보 후기입니다. 문제 해결 영역에 최소비용, 최대효과 이와 같은 문제 유형이 출제됐다고 하죠.
자원관리에 대한 얘기인데 문제 해결 영역에 출제된 겁니다. 이처럼 연결해서 보는 그와 같은 학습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NCS 문제 유형과 그 풀이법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 NCS는 크게 지식 활용형과 상황 대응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지식 활용형은 20년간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그 지식을 단순하게 묻는 형태입니다. 근데 이것은 많아봤자 5% 또는 10%입니다. 나머지는 상황 대응형인데, 자, NCS를 각 공기업에 전파하는 역할을 했던 정영철 팀장의 조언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이 보유한 지식을 상황과 맥락에 따라 선별적으로 사용하는 상황 대응 능력, 이것을 길러야 한다. 이 상황 대응력에 대한 얘기죠. 이것이 90 또는 95% 정도 출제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 대응형 위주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자, 신문기사입니다. 여러분들 일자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이 기사 하는 말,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상황이 주어집니다. 이 상황에서 정보를 찾는 거죠. 그 정보를 찾아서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하늘, 비, 우산을 여러분들이 익혀야 하는 겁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다면 뭐가 올까? 먹구름만 껴있다 그러면 사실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하늘에 이만큼 껴있는지 여기 이만큼 껴있는지 모르죠. 근데 잔뜩 껴있다는 이 표현 가지고 온통 뒤덮고 있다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죠. 그러면 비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낼 수 있는 거죠. 비가 올 것이다 라고 판단했으면 이제는 뭘 챙겨야죠? 우산을 챙겨야죠. 이게 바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하늘, 비, 우산 이 프레임을 익혀야 하는 거죠. 이 프레임을 익히면 웬만한 문제는 다 풀 수 있습니다. 저번 석유공 필기시험 후기입니다. 어떤 학생이 인터넷에 올렸는데 내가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학생이 하는 말, 경영학에서 다 나왔다. 아닙니다. 경영학 관련 이론을 가지고 풀어야 할 문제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와 같은 기본 이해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책에도 다 있습니다. 상식적 지식입니다. 또 지식을 모르더라도 지문에 충분히 답으로 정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서로 찾아서 연결하면 됩니다. 근데 그것을 연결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두 학생이 있습니다. 문제를 받았습니다. A는 로봇에 관한 문제 나왔다. 건보공단 지원했는데 발전 양식 관련 문제 나왔다. 그러면서 로봇과 발전 양식을 공부해야 되느냐 하고 묻고 있습니다. B를 보십시오. 로봇 관련 분석표를 받았다. 자, 발전 양식 관련 조사표를 받았다. 여기서 어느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묻고 있더라. 선택을 위한 판단 기준이 그 문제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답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A 학생처럼 공부를 하겠다고 덤비면 정말 무한히 공부만 해야 합니다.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방금 봤던 그 로봇 관련 문제입니다. 판단 기준을 주고 있죠. 그러면 이 판단 기준에 따라서 답을 정하는 거죠. 누구나 할 수 있는 문제를 풀겠다고 로봇 관련 메커니즘을 공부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지식 활용형과 상황 대응의 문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블루오션과 레드오션, 퍼플오션 용어에 대한 이해를 알고 있는지 묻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문제는 알면 풀 수 있고 모르면 찍어야 하죠. 지식 활용의 문제는 지식 그 자체를 묻습니다. 근데 누구나 알고 있는 지식을 묻는 거죠. 자, 이 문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죠. 피타고라스 정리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다 공부했습니다. 3, 4, 5가 되겠죠. 그럼 나누면 250. 이건 누가 못 풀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상황 대응형 문제입니다. 자, 적절하지 않는 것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자, 인수한다 그러죠. 인수는 합일까요? 아니면 분리일까요? 합이죠. 그래서 지문 다 읽지 않고 선택지에서 이탈이란 단어 가지고 충분히 답을 정할 수 있습니다. 운송업체들이 자꾸만 매출을 크게 늘리기 위해서 인수 합병한답니다. 근데 선택지 3번은 분리 쪽으로 가고 있죠. 자, 지문 다 읽지 않고 이처럼 특정 단어 하나 가지고 충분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력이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에 의한 구성이하고 이론에 의한 해석 그리고 설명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그 방대한 이론을 다 익혀달라는 건 아니죠. 기초 개념만 익혀주면 충분히 많이 풀 수 있고 또 많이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면접 열차를 탈 수 있는 거죠. 화이팅 하십시오.